오늘 비가 오전에 와서 지금 올라왔더니 애들 밥자리, 자, 여기까지 지금 다 뿌개졌네요. 형아, 회색이도 왔는데, 아, 내일이면 이거 없어질 것 같은데 밥을 주지 말까 여기다가. 여기까지 뿌갠 거 보니까 이거 내일 뿌갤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다 뿌갰거든요. 여기가 지금 저희 집 내려가는 길목이었는데, 아, 이걸 치워야겠다. 지금 보니까 이거 오늘 치워야겠네요. 형아, 이것 때문에 안 뿌갠 것 같은데 전봇대 때문에 그런 건가? 전봇대는 지금 보면 이렇게 안 뿌개거든요. 근데 이제 전기 다 끊어가지고 뿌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내일까지 상황을 봐야겠네요. 형이. 응, 맘마 안 먹어. 가자, 형아. 가자. 일단 여기는 오늘 밥을 주지 말고. 형아. 응, 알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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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쩐지 밑에 있는 삼총사랑 애들이 다 밑으로 내려왔더라고. 아니, 위로 올라왔더라고. 이거 봐, 여기 와 있잖아 지금. 하지마. 왜 싸워? 싸우지마. 러시안 블루 또 괴롭히려고. 너도 싸우지마. 기다려. 너희 싸우지마. 왜 자꾸 싸워? 형 기다려. 맘마 줄게. 맘마 줄게. 알았어. 맘마 줄게, 새끼도. 이렇게 먹을 거 주면은 조용해진 애들. 싸우더라도. 응? 조용해진 애들인데 왜 이렇게 싸우는지 모르겠어. 일로와, 형아. 너 싸우니까 이쪽에 줄게. 일로와. 밑으로 내려가. 형아, 엄마 줄게. 일로와. 엄마 줄게. 응, 먹어, 여기서. 엄마 먹어. 응, 먹어. 싸우지 말고 뭐 엄마 먹어. 응, 맘마 먹어. 여기 누가 문 닫아놨네 또 다시. 엄마 먹어. 싸우지 말고 맘마 먹어. 괜찮아. 형아, 이거 맘마 줄게. 형아. 쟤 턱시도 따라가나 보다. 형아. 형이 어디가? 턱시도 따라가네. 큰 회색이 뚱땡이. 언제 왔어? 어? 언제 왔어 이 뚱땡아? 내 진짜 화가 나 있어. 응? 아, 맘마 줄까? 삼총사 흰색이 하나, 여기 또 한 마리. 형아, 맘마 줄까? 형아, 맘마 줘. 얘네들은 못 데려갈 것 같은데. 아, 어떻게 하냐.
맘마 먹어. 턱시도. 군영기가 사라졌나? 이렇게 요즘은 먹을 때 소리 안 내던데. 맘마 먹어, 야옹아. 여기서 뭐해? 새끼, 야옹아, 여기 거기 올라가 있어. 응? 다 갔네, 애들. 야옹아, 간다. 야옹아, 간다. 눈부셔. 간다, 야옹아. 갈게, 이제. 다치지 말고 있어. 야옹이 기다리고 있었어? 야옹아, 야옹아, 야옹아. 위에 있는 새끼가 안 보이네. 야옹아, 일로와, 맘마 먹어. 저기 있다. 야옹아, 일로와, 맘마 먹어. 맘마 먹어. 맘마 먹어, 야옹이. 야옹아, 맘마 줄까? <laughs> 후레쉬 비춰도 잘 따라와요. 야옹아! 흰둥이가 안 보여. 지금 일주일 넘었는데. 나쁜 엄마도 안 보이는데. 나쁜 엄마도 안 본 지 일주일 된 것 같은데. 야옹아, 나쁜 엄마랑 어디 갔어? 이제 안 보이는데 애들. 여기다가 비상창고로 숨겨놨습니다. 애들 집은 무사히 다 있고, 이것도 갖다 놔서 또 엄청나게 놀더라고요. 야옹아, 너 항생제 먹어야지. 야옹아. 날씨는 별로 추운 것 같진 않은데 사료 좀 보충해주고 물 한번 살짝 바꿔주고. 우리 다 애들 간식이고 항생제, 얘 항생제 먹어야 돼. 얘가 소리가 좀 나가지고. 야옹아, 야 이놈아, 얘는 조금 있으면 손 탈 것 같아. 야옹아. <laughs> 놀랬어. 좀 있으면 손 탈 것 같아. 맘마 줄게, 기다려. 맘마 줄게, 야옹아. 이렇게 궁금해, 야옹이. 항생제 쪼개서 줬어. 나는 약사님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좀 빨라고요. 맘마 먹어. 주로 줄게. 나 주로 항생제를 감시자. 기다려봐. 그거 네 거 아니야. 니가 왜. 이쁜아, 기다려, 이쁜이. 응, 네 거. 이쁜아, 일로와. 이쁜아, 너 줄게, 기다려. 먹어, 맘마. 어, 맘마 먹어. 응, 맘마 먹어. 나 이쁜이 뭐 이렇게 맛있게 먹어? 응? 영아, 그렇게 맛있어. 응. 지금 천식 때문에 천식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어느 집사님께서 이거 항생제 많이 먹이면 괜찮아진다고 꾸준히 먹이면.
허걱거리 맨날. 이쁜이 맛있어? 이쁜이도? 좋은 데로 가자. 많이 먹어. 맛있게 먹어. 응, 엄마 먹어, 괜찮아. 엄마 먹어. 양아, 맘마 먹어. 맛있게 먹어. 저 위에 있는 애인데 내려와 있네 오늘. 많이 먹어, 양아. 많이 먹어. 위에가 추우니까 위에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요즘 밑으로 들어와서 지내더라고요. 여기 밑에다 박스랑 다 해줬거든요. 많이 먹어, 양아. 괜찮아. 맘마 먹어. 흰둥이 찾는데 뚱땡이가 왔네. 양아, 여기 왜 내려왔어? 언제 내려왔어 밑으로? 양아, 양아, 양이, 너 흰둥이 오면 괴롭히지 마. 흰둥아, 간다. 양아. 뚱땡아, 간다. 너 위에서 참치 먹었잖아. 아, 흰둥이가 오늘도 안 보이네요. 열흘 돼가는 것 같은데 이제. 수컷도 이러다 갑자기 나타나긴 하는데 안 나타나더라도 진짜 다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보시면 이 천막 아니 지금 물구덩이거든요. 이렇게. 양아! 여기가 막혔네. 여기 안에 지금 그 새끼 두 마리 낳았던 엄마도 안 보이고 지금 요즘에 오늘 위에도 공사해서 그런가 애들이 다 빠진 것 같아. 야옹아! 여기도 지금 안에 물웅덩이 있거든요. 바로 이렇게 애들이 공사해서 여기 이제 막으면은 다 이 큰 도로로 나가야 할 텐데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